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예, 저는 크래프톤이고요.
네.
가격은 37만 5,500원에 15%.
네. 네, 크래프톤 어떤 점이 고민이실까요?
아니, 지금 너무 제가 산 것보다 많이 떨어졌는데 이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들고 가야 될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시청자님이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 추가 매수를 하고 싶으신데 그 타이밍이 굉장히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언제쯤으로 좀 잡아드리면 좋을까요?
한 2년 뒤 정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하는군요.
<laughs> 네, 왜냐면 이게 시청자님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차트를 한번 같이 볼게요.
예.
우리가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관성이 뭔지 알고 계세요? 과학에 나오는 관성. 관성의 법칙, 뉴턴의 법칙 중에 뭐 관성의 법칙 들어보셨어요?
네. 네.
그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뭔가요? 그냥 어떤 물체가 간다면 그 방향으로 계속 가려고 하잖아요.
현재 상태를 <laughs> 네.
그죠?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크래프톤을 지금 매수하신 자리가 파란 선이에요. 차트 한번 같이 볼게요.
네.
파란 선이에요. 저기까지 파란 선을 기점으로 제가 이렇게 세로로 딱 그냥 세로로 줄 하나 만들었거든요.
예.
여기까지만 보면은 올라가는 방향이었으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방향이었으니까 저 방향으로 계속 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뭐 매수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가지고 좀 수익 내볼 수도 있고 뭐 그렇지도 않을까 싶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저 파란 선 기점으로 해가지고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까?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까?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내려가는 중이죠. 그죠?
예.
그럼 관성의 법칙에 따라 가지고 이 종목은요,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저길 따라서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그 제가 올라가는 종목 사는 건 나쁘지 않다.
아,
사도 된다. 사가지고 손절만 잘하면 된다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거기는 내가 잘못 잡으면요. 자, 시청자님 이거 주식에 대해서 모른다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고점이 되는 자리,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저점이 되는 자리, 어디가 매수하면 좋을까요?
저점에서 <laughs> 매수해야죠. 예.
그렇죠. 주식 모르는 게 아니라 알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여버리게 되면은 하필이면 고점이 될까요? 저점이 될까요?
고점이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손절이 칼 같아야 돼요.
예.
근데 저점에 사게 되면은 내가 산 자리가 어디 내려가는 도중에 샀는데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자꾸 낮추게 된다면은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저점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추가 매수가 가능한데 올라간 자리에서 떨어지는 종목은 추가 매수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네.
근데 이미 늦었으니까 손실이 너무 커지니까 손절이 된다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다.
안 돼.
운명이다. 물려 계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온 종목은 또 이제 다음에 어디까지 빠지냐면 지난 전저점이라고 하는 저런 저점까지가 쭉 내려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15만 원까지 내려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뭐 한다고 샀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시청자님들한테 뭐 애정을 가지고 아까 뭐 말씀하셨지만 애정을 가지고 뭘 한다 하지만 사실 저는 시청자님들한테 애정이 있는 게 아니라 시청자님들의 돈이 아까운 거예요. 전 돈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도 돈을 좋아하듯이 시청자님도 돈을 좋아하실 거고 그건 돈이 너무 어이없게 잃는 게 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저는. 왜 사람들은 자꾸 돈을 어이없게 날리지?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소중한 돈인데. 그래서 돈을 좀 소중하게 쓰자라는 건데 뭐 한다 고점에 들어갑니까? 물릴 게 뻔한데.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올라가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올라가는 방향으로 계속 가줬네요 하고 수익을 내면 되지만 그게 아닐 때 손절하고 바로 나왔어야 되는 자리고 이미 늦었기 때문에 지금은 손절은 좀 글렀고 그냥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저기 20만 원대라든가 15만 원까지 내려갈 때까지 내버려 두는 수밖에 없어요. 만에 하나 가져가는 도중에 얘가 단기 반등이 나와주면서 30만 원, 5만 원까지 반등이 나와준다면 손절하고 나오는 거죠. 그 자리쯤에서는. 왜냐하면 거기는 손실이 크지 않기 때문에요.
네.
주가라는 건 아무리 좋은 기업도 무한히 올라갈 수는 없어요. 반드시 끝나요. 상승의 끝은 반드시 와요. 그 자리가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안 돼야 되거든요. 근데 시청자님은 지금 저기 15만 원대 가만히 있고 20만 원대 가만히 있고 25만 원 가만히 있고 35만 원 가만히 있다가 37만 5천 원 되니까 사버린 거예요. 제일 고점쯤에.
음,
그러니까 진작에 들어왔었어야죠. 빨리 들어갈 거였으면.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게임 산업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20만 원까지는 안 빠질 것 같아요. 다행히 20만 원대나 한 20, 한 3만 원대까지만 밀리고 저기서 반등 만들 준비를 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저기서 추가하면서 하면 되지만 반등 나오면 저기까지 추가하면서 고민할 필요 없이 빨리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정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이라든가 이런 건 나쁜 건 아닌 기업인데 올라오는 게 충분히 많이 올라왔다. 15만 원 대비해갖고 40만 원이면 거의 한 2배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조정 들어갈 때가 됐고 이번에 빠졌을 때 25만 원, 20만 원대까지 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단기 반등 나오면 밀리는 거 생각하지 말고 빨리 정리하시고 나온 다음에 나중에 밀렸을 때, 빠졌을 때 하필이면 내가 산 자리가 저점일 때 들어가세요. 똑같은 크래프톤을 뭐 한다고 45만 원 사서 37만 원 사서 들고 있습니까? 15만 원에 사갖고 들고 있어야죠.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그래서 저점에 살 수 있도록 반등 나오면 빨리 정리하시자. 내려가면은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도록 고민 한번 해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예전 고점은 더 높은 고점 있잖아요.
예전 고점이 더 높은 고점인데 거기까지 못 갔잖아요. 제가 운동을 하거든요.
네.
제가 80kg 막 벤치프레스를 막 들었어요. 와, 역기를 막 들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운동하는데 60kg밖에 못 들었으면 힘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는 거죠.
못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려갈 거라는 말이에요. 거기 꺾여 있잖아요, 이미. 차트 같이 봤잖아요.
음,
꺾였잖아요, 이미. 여기서 힘 뺐잖아요, 얘가. 그죠?
네.
아이고, 더 이상 못하겠다고 이렇게 집어 던졌다고요. 그럼 이제 못 간다고 봐야 되죠.
네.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께서 시청자님의 돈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냉철한 분석과 판단 좀 도와주셨습니다. 전문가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타이밍에서 다시 한번 고민이 되시면요. 그때 한 번 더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